밤사이 대평하셨는가? 갑작스럽게 소관도 좀 얘기를 하려고 하오. 소관이 그간 방송을 해오면서 같이 협력을 진행했었던 공공기관 측에 허위사실 유포와 관련돼 가지고 출석을 여러 차례 해야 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이 출석장 보여주도록 하겠네. 문경경찰서에서 오게 되었고, 수신 향아치 외부협판 귀하 근무 복귀 명령 통보의 건으로 2025년 6월 20일 문경경찰서에 출석할 예정이요. 요렇게 해서 <laughs> 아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죽고 싶어요? 야, 이 사기꾼아.
나는 거짓말은 친 적이 없어요.
그러다 진짜 뒤지십니다요, 대감님.
<laughs> 아마 허구정기수 최초로 경찰서와 홍보 관련해서 촬영이 진행이 될 예정이요. 위조한 게 아니라 지금 정식 문서일세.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소관도 처음에 이거 사칭인 줄 알았네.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왜 나를 섭외했는가 하고 봤더니 짤소를 통해서 향대감의 존재를 알게 돼가지고 섭외를 하게 되었다고 했네. 원래 경찰서 자체는 촬영이 금지가 되어 있네. 신고할 수 있는 공간 아니면 민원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만 촬영 허가가 떨어지면 찍을 수 있는 건데, 아마 공식적으로 보안구역까지 촬영을 허가 받게 되어가지고 일부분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근무지네. 대감 활짝 해도 되나요?
뭐야? 아니 뭐야? 여기서 일하는 놈이 여기 왜 있는가? 말이 되는가? 무섭네. 나 손발이 벌벌 떨리네.
나가라.
<laughs> 궁금해서 물어봤거든? 원래 이런 데에서 뭔가 같이 협력을 하려 그러면 허가를 다 맞아야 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통과가 된 거래요 이게. 허가니 통과가 됐다고? 아니 도대체 왜?
다음번엔 소방서랑 하고 그 다음번엔 보건소랑 하시는 건가요?
나도 모르겠네. 소관이 박물관도 해봤고 학술기관도 해봤고.
모르겠고 제발 구치소 엔딩.
<laughs> 다들 궁금하지 않은가? 대한제국의 경찰은 어떠할까? 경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필요는 있어 보이네. 일단 이거부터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경부가 신설되기 전까지, 그전에는 포도청이 사실상 그 역할을 전담하고 있었네. 군사적 역할과 치안의 역할을 병용하는 치안을 담당하던 군인이었다. 이 포도청이 계속 운영을 해오다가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인력이 부족해지네. 그러면서 임금도 부족하네. 포졸 절반 이상의 급여가 지급이 안 됐던 상황도 발생을 했고, 근데 거기에다가 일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았네. 대체적이게 하는 일은 많지만 인원은 부족하고 또 임금도 그렇게 적다 보니까 1878년 10월쯤에 김천순이라는 사건이 좀 발생하게 되고, 그 뒤에도 은화가 도난되는 사건이 또 발생을 하고 치안의 공백이 발생했다는 거지. 말 그대로 포도청이 과로해진 거예요. 이 포도청이 힘든 것도 있지만 추가적인 뭐도 있었냐? 막말로 말해서 권리가 남용되거나 적폐가 좀 생기는 경우도 발생을 하긴 했었네. 그 과정에서 조정에 있는 대신들이 짐을 싸가지고 가게 되네. 어딜? 일본을. 투신사로 갔다 온 자들이 경찰 제도에 대해서 보게 되네.
치안을 전문적으로 하는 조직단체라 이런 개념들은 구라파에서 먼저 이렇게 좀 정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일본 측에서 먼저 받아들였고 조선에서 온 수신사가 그걸 보게 된 걸세. 이거를 조선으로 돌아간 다음에 얘기를 꺼내요. 태아, 이렇게 치안을 전문적으로 하는 조직이 있는데 이거 한번 설치해봅시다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드디어 1차 갑오개혁 때 1894년 7월 1일에 경무청에 대한 설치 논의가 발생하고 그러면서 14일날 경무청 관제가 직장이 되게 되네. 독립기관이 아니라 내무부 소속으로 이 경무청이란 게 생기게 되는 걸세. 하지만 이 경무청이 대한제국의 치안을 책임져 줬을까? 안 됐다고? 왜 안 됐을까? 지방까지 확장이 안 됐다. 왜냐? 지방제도 정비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그럼 지방은 누가 해줬는데요? 관찰사들이 지방의 치안 같은 부분들을 아직은 통제하고 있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한성이라도 경무청이 설치가 돼가지고 치안을 전문하는 기관이 생겼었는데 여기에 감옥소까지 설치가 되게 돼. 감옥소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맞네. 자네들이 알고 있는 감옥을 담당하는 그런 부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진행하다가 어떻게 되게 되었느냐? 드디어 2차 갑오개혁 때 1895년 4월 29일날 경무청 관제가 다시 이렇게 슉 개정이 되게 되는데 이때 뭐한다? 지방경찰제도도 정비하게 된다. 아, 이 얘기를 하는 걸 깜빡했구려. 개항장이라는 지역이 있었네. 개항장은 누가 관리를 했냐? 개항장 경찰관이란 게 있네. 감리서 부설관소로 1884년 7월에 설치가 돼가지고 개항장만 관리하는 느낌으로 가다가 얘네도 흡수가 되게 돼. 왜냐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이거 하나로 합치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드디어 1900 6월 12일 날 경부가 설치가 되게 되래. 그래서 이때 드디어 관할 범위 확장이 한성에서 전국으로 바뀌게 돼요. 일원화된 경찰 조직이 생기게 되는 걸세. 이름 명칭이 바뀌었지. 경무청에서 경부로 바뀌었는데 따로 이렇게 아예 하나의 부로 승격되게 되는 걸세. 대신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규모가 커졌다. 그러면서 직위가 엄청나게 세지고 전체적으로 통괄이 드디어 가능하게 되었다. 근데 이거 왜 갑자기 커졌죠? 이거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주겠다.
수업 끝났어?
끝났냐고 물어봐가지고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많이 접하고 있는 순경이란 말 자체는 고구려 시대 때 순라병으로부터 좀 시작되는 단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순라병이 고려 때 가서 순마군이라고 바뀌게 되고 조선 때는 순군옥이라는 걸로 명칭이 변경이 됐다가 이제 포졸이라고 드디어 바뀌게 되네. 재미난 얘기를 하나 더 하자면 포도청에 순찰하고 잡는 사람들을 포졸이라고 하고 또 포교라고 얘기하는데 이들의 특징이 녹봉이 없네. 군역이어서. 지금의 경찰 제도와 좀 차이가 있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해했는가? 녹봉이 없다. 그러다 보니 얘들도 먹고 살아야 되지? 그럼 뭔 짓을 하지? 그런 걸세. 해서 이게 바로 대한제국의 경찰 이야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 뭐 할지 좀 생각해봐야 되는데 나 아직 준비 안 했는데 뭐 할까? 갑자기 생각났네. 실전 연습해봐야 되지 않은가. 당연히 역사 이야기를 한 3, 4시간 정도 하고 경도하자고? 경도가 뭔데?
경찰과 도둑이요.
그러면 내가 당연히 좀 이상하지 않은가? 내가 도둑이라고 하니까 좀 기분이 별로 안 좋네. 상가놀이니까 도둑이라고?
독봉도둑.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네. 무술을 하는 거야. 토관이 택견 배웠거든. 뒤졌다. 그냥 바로 그냥 해가지고 그냥.
대감 또 날아가는 거야?
에이, 뭔 소리야. 상대방을 날려버리는 거지. 그리고 뭐하지? 실전 연습, 경찰 무술 같은 거 배우고 토관이 범인 잡아봐야 될 거 아닌가?
대감한테는 경찰서 민원과가 제일 어울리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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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아닐세, 진짜.
한여름의 문경새재 순찰.
<laughs> 그 설마 내가 알고 있는 경상도에서 한성을 갈기 위해서 무조건 거쳐간다는 그 문경새재 말이요? 옷은 줄려나? 옷 갖고 오라 그랬다고? 복장지침, 대례복, 구군복창. 군복을 갖고 올 필요가 없을 텐데 웬만하면?
못 채운 군역 채워야겠지.
향대감님 대한제국 시절 경찰 역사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그래.
공문 보낸 저로서 매우 뿌듯하군요. 그날 뵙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사칭 아니요? 너가 진짜라면 나한테 디코를 보낼 수 있어. 증명하도록. 어디서 지금 건방진 놈이 나한테 지금 사기를 치고 있는. 도관도 문경경찰서와의 합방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대한민국의 치안에 대해서 신경 써주는 이 문경경찰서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릴 따름이요. 앞으로 20일 날 만나 뵙기를 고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들어가시오.